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영상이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움직이는 영상을 동영상이라고 하죠. 동영상에서 움직인다는 것은요, 착시 현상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잔상효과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사물은 눈앞에서 사라졌지만 여전히 존재하는 것처럼 기억하는 효과를 말하는데요. 이 잔상효과 덕분에 연속된 그림이나 사진들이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잔상효과의 대표적인 예가 플립북입니다. 플립북은 책장마다 연속적인 그림을 그려놓고 이 책장을 빠르게 넘기면 그림이 움직이는 듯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는 책을 말합니다. 연속적으로 그려놓은 그림들이 마치 움직이는 영상처럼 보이죠. 바로 잔상효과 덕분입니다. 또 다른 예는요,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입니다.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이란 정지하고 있는 물체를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가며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움직이는 영상으로 보이게끔 만드는 애니메이션의 한 방법입니다. 일 초 안에 더 많은 사진을 찍으면 찍을수록 애니메이션은 훨씬 더 부드러워지겠죠. 플립북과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에서 살펴본 것처럼 영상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잔상효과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연속된 이미지를 보면 놓치는 정보가 생기는데 뇌에서는 이 정보를 보완하기 위해서 앞에서 본 것과 뒤에서 본 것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도록 처리합니다. 이 과정에서 연속된 이미지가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 동영상은 사실 수많은 사진들을 찍어가지고 일정한 시간 동안 빨리 넘기면서 만들어집니다. 동영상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이해하셨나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